자, 이번 시간에는 이 페이지에서 이제 등식의 성질만 하고 여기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실질적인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봅시다. 자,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이 방정식의 풀이란 말은 즉 근이나 해를 뭐한다? 구한다는 뜻이겠죠. 어떻게 해서 우리가 x값을 정말 그 방정식을 참으로 해주는 우리 x값을 찾느냐, 그 문제에 대한 공부입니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우리 뭘 방금 배우는 등식의 성질 몇 가지를 이용하여 네 가지를 이용하여 이 주어진 방정식을 이런 꼴로 바꿔서 해를 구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 문장만 보고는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니까 선생님이 간단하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밑에 있는 네 가지로 예를 들 건데, 자, 여기는 공간이 좁으니까 우리가 좀 더 넓은 공간에 한번 가봅시다. 자, 지금 선생님이 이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우리가 방정식이 있을 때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방정식을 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x-6은 2가 있잖아요. 그죠? 첫 번째 보면 x-6은 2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초등학교로 돌아가면 이 식의 초등학교식은 바로 뭐냐면 네모, 네모 빼기 6은 2다. 이 말과 어떻다? 똑같은 말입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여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것은 접어두고 초등학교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이 초등학교 때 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뺄셈식이죠. 뺄셈식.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2가 아니고, 자, 안 지워지네요. 안 지워지지? 자, 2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8 빼기 3은 5잖아요. 그럼 이 뺄셈식을 초등학교 때 덧셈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죠. 어떻게? 5 더하기 3은 8 또는 3 더하기 5는 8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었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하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시면 바로 이 위치와 가만히 보신다면 요 8이 네모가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이 식과 비교를 해보신다면 8이 네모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두 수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더했다면 이제 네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모는 얼마가 된다? 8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말은 뭐냐면 이 네모를 여기에 잠시 x로 이제 한번 보세요. X로 보면 x 뒤에 있는 뭐 숫자는 뭐가 돼야 돼요? 이 네모 뒤에 이제 숫자가 없는 거죠. 숫자가 없는 거죠. 마이너스 6이 없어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되겠어요? 그리고 요 네모는 이 x와 비교한다 보신다면 이 x 앞에는 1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1. 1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1이 있는 거니까 여기도 어떻게 보면 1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네모 앞에 숫자를 뭐로 만들어준다? 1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조금 뭐 이해가 안 되나요? 이게 다시 말해본다면 내가 여기서 x값을 구해야 되잖아요. X값. X값을 구할 때 이 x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항상 우리가 나타내 주기는 이 좌변을 1x 더하기 0으로 만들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는이 되고 이쪽에는 뭐가 나오다? 어떤 숫자가 나오자 이런 뜻입니다. 그럼 보세요. 더하기 0은 안 적을 수가 있죠. 안 적어도 되죠. 안 적어도 되고 x 앞에 곱해진 이 계수 1은 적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이 0과 1은 생략해야 하여 x는 어떤 수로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이게 바로 이 방정식의 바로 뭐다? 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X 빼기 6이 2입니다. 2인데 우리가 1x 더하기 0을 만들어 주자고 선생님 아주 많이 강조를 합니다. 1x 더하기 0으로 만들어 주자. 항상 1x 더하기 0으로 만들어 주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벌써 x 앞에는 숫자가 일단 1이 되어 있죠. 1이 되어 있으니까 누가 없어져야 된다? 마이너스 6이 없어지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6을 뭐로 만들어야 돼요? 0으로 만들자는 말이죠. 그럼 이 숫자를 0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x 마이너스 6이 있을 때 여기에 뭐를 해주면 이 숫자가 0이 되겠습니까? 없어지려면 이 마이너스 6은 뭐와 플러스 6을 해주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겠죠.
따라서 이 마이너스 6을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6을 했잖아요. 그러면 좌변에 6을 더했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우변에도 뭐 해준다? 6을 더해주는 거죠. 이렇게. 말뜻 이해됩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마이너스 6과 플러스 6은 0이 되겠죠. 0이. 0이 되고 이 좌변에 남는 것은 뭐만 남나요? x만 남고 우변은 2 더하기 6이니까 얼마가 돼요? 8이 되는 것을 찾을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표현 방법으로 x는 8 이런 형태로 x는 숫자 형태로 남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 오른쪽의 숫자, 이 왼쪽에 있는 이 x를 다시 적어보면 1x 더하기 0이라는 표현으로 되는 거 맞죠? 1x 더하기 0이나 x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는 바로 뭐가 된다? x 더하기 8이 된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이 마이너스 6을 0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양변에 어떻게 해주면 된다? 플러스 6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가 되어 있죠? x 더하기 3은 8이 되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번에는 x 앞에 계수는 1이 되어 있죠. 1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럼 이 플러스 3이 뭐로 바뀌어야 돼요? 제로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럼 이 플러스 3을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좌변에 뭘 해주면 될까요? 예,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되겠죠. 즉 마이너스 6일 때는 부호 반대 플러스 6을 해주고 플러스 3일 때는 부호 반대 마이너스 6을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좌변에 마이너스 3을 했으니까 우변에도 뭘 해야 될까요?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좌변에 있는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이 없어지죠. 없어지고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은 8 마이너스 3을 해서 5가 나오는 결과가 되겠죠. 그러면 이놈이 바로 이 위에 있는 방정식이 뭐가 된다? 해가 된다는 것을 찾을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좌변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가 다시 한번 볼까요? 1x 더하기 0 이렇게 되어 있는 꼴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교재에서 봤다시피 이 방정식을 이용하여 어떻게 만들어내자? X equal 숫자로 만들어내자. 이게 바로 방정식을 푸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뭘 이용하여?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그럼 여기에서는 등식의 성질 몇 번을 이용하여 하나요? 양변의 같은 숫자를 더했으니까 등식의 성질 1번을 이용했죠. 그러면 등식의 성질 1번이 뭔지 한번 적어볼까요? 등식이 있잖아요. 등식이 있죠. 그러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줘도 등식은, 이 등식에서 같은 수를 더해줘도 등식은 성립하죠. 그러면 여기서는 뭘 했나요? 양변에 같은 수를 빼었죠. 몇 번 등식을 사용하였나요? 2번 등식을 사용하였죠. 즉 등식에 있으면 이 등식에 양변에 같은 수를 뭐 해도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2번 성질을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세 번째, 이제 등식의 성질 3번과 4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3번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7분의 x가 얼마가 되어 있죠? 4가 되어 있습니다. 즉 x가 무엇으로 나누어져 있죠? 7로 나누어져 있죠. 근데 요 식은 여러분들이 다시 보면 이 식과 똑같습니까? 7분의 1x는 4와 똑같죠. 이 식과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세요. 이 x의 계수가 얼마예요? 7분의 1이죠. 7이라고 하면 되고 7분의 1이죠. 자, 우리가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1x 더하기 0으로 만들자고 했잖아요. 좌변을. 우변은 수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 보시면 벌써 뒤에는 어때요? 상수는 더하기 0에 좌변에 더하기 0이 돼 있죠. 자, 그러면 이 x 앞에 있는 저 얼마? 7분의 1을 없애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x 앞에 7분의 1을 없애주기 위해서, 즉 7분의 1을 뭐를 만들기 위해서, 즉 여기서 필요한 x의 개수는 1이니까 1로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7을 곱하면 될까요? 맞죠? 그럼 좌변에 7을 곱했으면 우변에도 얼마를 곱해야 되겠어요? 7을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좌변이 곱하기니까 7, 7이 약분되죠. 그러면서 좌변은 x가 될 것이고 우변은 4, 7이 얼마가 될까요? 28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즉 x를 7로 나누었죠. 나누었으면 이 계수 7분의 1을 없애주기 위해서, 즉 나누었기 때문에 7을 뭐 해주자? 뭐 해주자? 곱해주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네 번째는 이번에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마이너스 5x가 20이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5x는 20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어때요? 이번에도 이 마이너스 5x를 1x 더하기 0으로 만들려면 이 뒤에 0은 벌써 0이 되어 있죠. 그죠? 0이 되어 있으니까 누구를? 마이너스 5를 없애주면 되겠죠. 근데 이 마이너스 5를 1로 만들기 위해서, 즉 1x로 만들려면 이게 곱해져 있으니까 이 좌변과 우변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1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놈을 어떻게 5로 나누면 되나요? 5로 나누면 5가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x가 되죠. 따라서 양변을 뭐로 나눠주자? 마이너스 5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 5와 여기 있는 마이너스 5가 약분이 되죠. 약분이 되면서 이 좌변은 뭐가 된다? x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우변은 마이너스 5분의 20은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서는 이제 약분이 되죠. 그죠? 약분이 되면 약분시키고 약분이 안 되면 분수가 답이겠죠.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앞으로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1분의 4니까 4라고 적을 수가 있겠죠. 자, 이처럼 보세요. x가 뭐로? 7로 나누어져 있죠. 7로 나누어져 있으면 7을 곱하면 1로 만들 수가 있고, x 앞에 마이너스 5가 곱해져 있죠. 곱해져 있으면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줬죠. 나누어줘야 됩니다. 즉 7로 나누면 7로 곱하고 마이너스 5로 곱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5로 나누어 주면 우리가 원하는 1x를 1x 더하기 0, 1x 더하기 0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것은 몇 번을 이용했나요? 등식의 성질, 양변을 똑같은 수로 곱했으니까 등식의 성질 3번을 이용했죠. 즉 어떤 등식이 있을 때 양변에 같은 수를 뭐해도 곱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게 이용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됐나요? 4번이 이용됐죠. 등식이 있을 때 양변에 0이 아닌, 맞죠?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었죠. 즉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한다. 이때 반드시 단 C는 0이 아니다를 반드시 적어줘야 된다고 그랬죠.
이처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우리가 x값, 즉 근을 구해낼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시면 첫 번째는 뭐죠? 이 x 앞에 계수는 1인데, x 앞에 계수는 1인데 이 뒤쪽에 숫자가 마이너스 6일 때는 0으로 만들자. 즉 마이너스 6은 플러스 6으로 양변에 더해주면 0이 되겠죠. 이제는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으로 양변을 3을 빼주면 되겠죠. 이 3을 빼주는 것은 다른 말로 마이너스 3을 더해준다는 말과 똑같다 그랬어요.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니까 부호 반대를 숫자를 없애줄 x 뒤에 숫자를 0으로 만들려면 부호를 뭡니까? 반대로 해주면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상수는 0이 돼 있는데 계수가 어떻게 돼 있어요? 계수가 이렇게 7분의 1이죠. 즉 분모가 7로 나눈 거 똑같은 개념이다 그랬죠. 그죠? 자, 이럴 때는 바로 이 7로 나누었으니까 7을 곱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야지 계수, x 계수가 1이 되겠죠. 이번에는 마이너스 5가 곱해져 있죠. 그죠? 마이너스 5가 곱했으면 마이너스 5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조금 더 또 다른 설명을 해본다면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식을 다시 끌고 와 볼게요. 이런 식으로 표현되나 이런 식으로 표현되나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맞죠? 요번에는 x가 이렇게 본다면 x를 7로 나눈 거지만 이렇게 보면 7분의 1이 곱한 거죠. 그럼 아까 전에 여기 x 앞에 곱해져 있잖아요. 곱해주면 나눈다 그랬죠. 그러면 이 식을 우리가 뭐로 7분의 1로 나누면 됩니다. 근데 어떤 분수가 있는데 또 나누기 하니까 여러분들은 좀 익숙하지 않죠. 예, 사실 고등학생들은 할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x 앞에 계수가 분수일 때는 그냥 이 양변에 그냥 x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7을 곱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 논리와 똑같은 개념이 되는 거 맞죠? 맞습니까? 그럼 이쪽은 보세요. 마이너스 5로 나누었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 마이너스 5x는 20이 있는데 요 계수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도 될까요? 잘 생각해 보면 요렇게 해줘도 되나요? 요렇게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해줘도 될까요? 양변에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요 계산을 하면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가 되고, 그죠? 5가 약분이 되죠. 그죠? 5가 약분이 되어서 x가 되고, 맞습니까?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 5가 약분되죠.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되고 5하고 20하고 약분하면 4가 되겠죠. 자, 뭘 설명해 주려고 하느냐 하면 방금 보다시피 야는 얼마로 나누었죠? 마이너스 5로 나누었죠. 즉 마이너스 5로 우리가 어떤 수를 나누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 뭐죠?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죠. 즉 마이너스 5로 나눈 것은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한 것과 똑같다 이 말입니다. 말뜻 이해됩니까? 역수니까. 그래서 우리가 등식의 성질, 자, 잠시 보세요. 잠시 돌아갈게요. 자, 우리 앞 시간에 요 4번에서 C가 0이 할 때 나눈 것은, 나눈다는 것은 양변에 뭐라 그랬죠? C분의 1로 곱하는 것과 똑같다 그랬잖아요. C로 나누는 것은, C로 나누는 것은, C로 나누는 것은 맞죠? 곱하기 C분의 1과 똑같다 그랬잖아요. 이해됩니까? 그 내용이 지금 여기에 들어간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5로 나눈 것이나 마이너스 5로 나눈 것이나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한 것이나 똑같다는 말입니다. 말뜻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 개 더 해볼게요. 이 나누기 파트에서 이번에는 음수가 아니고 양수로 한번 해봅시다. 양수로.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x가 예를 들어서 7이에요. 7. 그럼 양수로 한다 했으니까 양수로 쉬운 거로 해봅시다. 양수로 3x는 7입니다. 이렇게 3x는 7. 자, 그러면 이 x의 개수를 1로 만들려면 양변을 뭐로 해야 되나요? 첫 번째로 한다면 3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3이 약분되잖아요. 그러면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냥 3분의 7. 3분의 7도 분수도 답이 꼭 정수가 답만 되는 건 아니죠. 근데 이번에는 3x는 7이 있는데, 3x는 7이 있는데 저 3자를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 뭘 해도 되나요? 3분의 1, 즉 3으로 나누었죠. 3으로 나누었으니까 곱하기 3분의 1을 해도, 곱하기 3분의 1을 해도 이 3, 3이 약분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x는 이게 약분이 되죠. 그죠? 약분이 되면 x는 3분의 7. 결론적으로 똑같습니다. 자, 그 말은 결론은 3으로 나누는 거나 3분의 1을 곱하는 거, 즉 역수죠. 그죠?
맞습니까? 이 3으로 나누는 거나 3의 역수 3분의 1을 곱하는 것이나 어떻다? 똑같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이렇게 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뭐다? 결론적으로는 x equal 수인데, 그죠? 선생님이 1x 더하기 0 equal 수꼴로 바꾸면 요놈이 바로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아래 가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자, 다음을 풀으라 그랬어요. 자, 1번은 여기 적어볼게요. x-5는 9예요. 그러면 1x 더하기 0을 만들어야 되는데 벌써 1은 됐죠. 1x만. 그럼 0을 만들려면 좌변과 우변을 마이너스 5니까 부반대 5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좌변에 5를 더했으니까 우변에도 5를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5와 플러스 5는 0이 되니까 x는 얼마다? 14다. 따라서 얘는 등식의 성질 몇 번 이용했다? 1번 이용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자, 2번은 x 더하기 3은 9가 됩니다. 그러면 1x 더하기 0인데 x 앞에 계수는 1이 됐습니다. 상수를 0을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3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3을 3을 빼주면 되겠죠. 3을 빼준다는 말은 다른 말로 3을 더해준다. 이렇게 설명해도, 마이너스 3을 더해준다고 해도 된다 했죠. 그러면 x는 9-3이 되어서 6이 되니까 이놈은 등식의 성질 몇 번? 2번을 이용한 것이 되겠네요. 자, 3번은 6분의 x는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6으로 나누었으니까 이 x의 계수가 지금 얼마입니까? 6분의 1이죠. 6분의 1. 6분의 1을 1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6분의 1의 역수 6을 양변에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6과 6은 약분이 되니까 x는 얼마가 된다? 12가 되어서 이 세 번째는 등식의 성질 몇 번을 사용한 거다? 3번을 사용한 게 되겠죠. 그리고 4번은 4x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8이잖아요. 자, 그러면 x의 계수를 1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무엇으로? 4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4로 나누어 주면 되죠. 그러면 4, 4가 약분이 되어서 x는 플라 마이너 마이너 4, 7이 28이 되겠죠. 그래서 이 4번은 등식의 성질 4번을 사용한 게 되겠죠. 그런데 4x는 마이너스 28인데 요 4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4의 역수인 4분의 1을 어떻게 양변에 곱해줘도 되겠죠. 왜? 4로 나눈다는 말은 다른 말로 4분의 1을 곱한 것과 똑같잖아요. 역수를. 그러면 4, 4가 어떻게 되나요? 약분이 되어서 x가 되고 마이너 플라 마이너스가 되고 4, 7이 28이 되어서 7이 되겠죠. 이때는 4분의 1을 곱했죠. 4분의 1을 곱했죠. 그러면 이때는 4분의 1을 곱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등식의 성질 몇 번을 이용한 것이 된다? 3번을 이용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처럼 결론이죠. 결론 1x 더하기 0입니다. 무조건 1x 더하기 0. 이거 이꼴 수 형태로 나타내주면 되죠. X 앞에 계수는 0, 1로 x 뒤에 상수는 0으로 만들어주자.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풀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